페보니우스 기사단이라는 것 자체도 그렇고 몬드에서 바네사라는 무라타족이 등장을 했을 시기를 생각을 해보면은 500년 전이 아니라 훨씬 옛날의 일이거든요. 로렌스 가문이 폭정을 하면서 무라타족을 노예로 부리고 있었을 시절을 말하는 거라서 이게 시기상으로 보면은 안 맞는단 말이에요. 그 시기상을 맞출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가 있어요. 그게 뭐냐면은 이제 이 잿더미 바다에서 등장하는 타임 패러독스 이야기, 그걸로 인해서 이제 맞춰지는 것 같긴 하거든요. 벤티가 앞쪽에서 이야기를 하잖아요. 500년 전 잿더미 바다의 오염이 확산되어 테노치즈톡 외의 지역으로 번지는 걸 막기 위해 벤티가 잿더미 바다를 시간축에서 날려 바람이 없는 곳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. 벤티가 이런 일이 가능했던 이유는 시간의 집정관인 이스타로트의 조각을 물려받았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할 수 있었던 거거든요. 그래서 잿더미 바다가 나타에서 사라진 이유, 나타에 존재하지 않았던 이유가 벤티가 직접 잿더미 바다를 시간축에서 날려 바람이 없는 곳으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.